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구약성경 시편 1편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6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그 다음 주 여러분들이 읽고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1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복을 주시고 그 복을 누리게 하시는 손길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저주의 하나님, 용서하지 않는 하나님, 벌을 주시는 하나님, 망가뜨리는 하나님으로 생각한다면 착각이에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것은 다 축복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후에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시지 않았잖아요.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셨어요. 뭘 하셨습니까? 가장 먼저 아담과 하와를 보시면서 생산의 능력을 주셨죠. 자손의 번창의 복을 허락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것뿐입니까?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이 축복의 말씀뿐 아니라 물질적인 번창을 약속하셨어요. 다스림의 복, 정복의 복, 원수를 무찌르는 능력의 복, 삶을 성공시키는 지혜의 복까지 헤아릴 수 없는 엄청난 복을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은 영적인 복과 함께 육체적인 복을 우리들에게 주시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너희는 행복해라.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너희는 나와 함께 영원한 삶을 누려라. 이게 하나님의 소망이었어요. 그래서 창세기를 읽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막 보여요. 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복의 사람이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복받았다 라고 할 때 거기에는 상당히 다양한 의미와 내용이 담겨 있어요. 영적으로 복을 누린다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구원받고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간다든지 하는 일마다 잘 풀려서 물질의 복을 누린다든지 남들보다 지혜가 뛰어나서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꿈을 성취하면서 달려간다든지 우리가 사는 날 동안 마음과 생활 속에서 평안함을 누리고 하나님이 주신 행복의 삶을 마음껏 누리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이 어디 그렇게 만만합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복을 누리며 형통의 삶을 살면 좋겠는데 지금 우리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은 어둠의 세상 주관자, 영, 욕심의 영, 질투와 미움의 영, 파괴와 분열의 영이, 이 사탄의 유혹이 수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 고통을 당하며 울부짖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옥으로 만들고 자기 세상으로 만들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게 하고 자기의 말을 따르게 했던 그 미혹된 영이 인간 속에 들어오고 세상 속에 들어오면서 결국은 우리들이 사는 인생이라는 것이 만만치 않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까지 다가오는 고난, 우리들에게까지 다가오는 아픔조차도 하나님과 함께라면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믿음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의도하심, 창조의 손길, 하나님이 나를 향해 바라보시는 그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닫게 되고, 아하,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세상에 그 어떤 세찬 풍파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라는 분명한 고백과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성경 말씀 속에 있어요. 성경 말씀 속에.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움직이게 해야 됩니다. 이 성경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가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성경이 움직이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은 복의 하나님이다. 분명한 이 출발점을 가지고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풍성하게 누리기 위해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시편 1편에서. 시편 1편은 창세기 1장에서 천지를 창조하시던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어요. 자, 시편 1편을 한번 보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에 꿈틀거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싹을 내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을 말하는 거예요. 완벽한 선물을 에덴 동산에 주셨어요. 에덴 동산을 보면요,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그걸 인간에게 주셨어요.
인간이 살아갈 수 있는 최상의 행복, 최고의 것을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을 아는 삶, 하나님의 복을 느끼며 누리며 사는 삶, 이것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가 복 있는 사람으로 살길 원하느냐? 하나님이 의도하신 그 복을, 그 행복을, 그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쫓아가야 될 것과 쫓지 말아야 될 것을 알고 행동해라, 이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인격을 주셨어요. 우리 스스로 결단할 수 있는 용기와 그러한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말아라, 해라 하는 것들을 우리는 보고 우리 스스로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그것을 쫓아갈 때에 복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복과는 전혀 반대되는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느냐 결정되는 거죠. 시편 1편 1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악인의 꾀가 뭘까요? 히브리어에 보면 악인이라는 것은 라사라고 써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불경건하다, 사악한 사람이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악인이라는 뜻은. 꾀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어떤 계획이나 목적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쫓지 말라, 이 단어는 처음부터 무언 뭔가를 같이 걸음을 걷지 말라는 거예요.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의 꾀를 쫓지 말라를 원어 그대로 우리가 쉽게 풀이를 해보면 사악한 사람, 불경건한 사람은 늘 언제나 목적이 하나님의 의도와 처음부터 다르기 때문에 아예 따라가지도 말아라. 접근하지도 말라. 그런 뜻이에요. 두 번째로 죄인의 길에 서지 말라 했을 때에 죄인이라는 것은 범죄자, 비난받을 만한 사람을 뜻하는 단어예요. 하타라는 단어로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내 인생의 여정을 노예로 주지 말라는 거예요. 악인이라는 사람에게, 악을 품고 있는 그들에게 나를 그들의 노예로 팔지 말라는 거예요.
그 속에 머무르지 말라는 겁니다. 서지 말라는 게. 그 다음에 오만한 자의 자리라고 그랬습니다. 오만하다라는 것은 루츠라는 단어로 쓰여 있는데 그 뜻이 업신여기다, 입을 삐죽거리다, 거만하게 말하다, 희롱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리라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터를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발을 딛고서 앉아있는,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여기 이 터, 여기 거하는 이 터, 그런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늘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입을 삐죽거리고 거만하고 희롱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터에는 아예 거하지도 말아라. 발을 들여놓지도 말라. 이런 뜻이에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꿈이 들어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세상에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걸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복 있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될 것, 가지 말아야 될 것, 서지 말아야 될 곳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깨닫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준비해 놓고 계셔요. 엄청난 하나님의 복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건 바라보지 않고 엉뚱한 걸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라보지 아니하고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사탄의 말에 의해서 뱀에게 들어간 그 뱀의 말에 유혹을 받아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선악과를 바라봤어요. 선택은 자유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들어있는 것을 막는 이러한 것들을 경계하고 조심하고 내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나를 얘가 이렇게 끌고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 이거 안 되잖아요. 안 되잖아요. 내 스스로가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의도로 그래서 나를 끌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있을 때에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구별된 삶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구별된 삶. 악한 꾀를 짜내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모습, 순간순간마다 그 걸음들이 죄악으로 움직여서 사탄이 좋아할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 앉고 일어서는 모든 것이 오만하여 자신만 최고이고 다른 사람, 다른 이들의 무시하고 상처 주고 고통받고 억누르는 자들의 모습 가까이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끼지도 말고 바라보지도 말라는 거예요. 아니, 예전에 내가 거기 있었다면, 어저께 내가 거기 있었다면 오늘은 나는 거기를 바라보면 안 돼요. 오늘은 나는 그 길을 가면 안 돼요. 왜? 복 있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한다면, 성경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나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요구예요. 하나님 그것까지 나를 끌고 가지는 않으시거든요.
예를 들어볼까요? 아담을 만드실 때 얼마나 놀랍게 만드셨고 얼마나 뛰어난 영성의 사람으로 얼마나 충만한 사람으로 아담을 만드셨는지 몰라요. 아담이 어느 정도까지냐면 이름도 없는데 사자가 지나가면서 사자를 딱 보니까 사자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그의 본성과 그의 모습과 내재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볼 수 있는 영안이 있었어요. 토끼를 볼 때에 본 모습 그대로 보았고 그대로 이름을 지어줬어요. 여러분, 이 이름을 지어준다는 건 그만한 자격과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담이 말한 대로 그대로 되었다? 아담에게 하나님은 그와 같은 놀라운 능력과 함께 복을 주셨어요. 모든 피조물들을 사랑하고 돌보미로 네가 사역하라, 네가 이 일을 해라라고 허락하신 거예요. 청지기적인 사명을 주신 거죠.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죠. 자신의 마음속의 소리를 따라갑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처럼 되려 합니다. 죽이는 말을 서슴없이 내뱉는 자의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고 흔들렸고 결국은 하나님을 외면하는 모습으로 타락하고 마는 거죠. 인간 속에 그래서 죄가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던 히브리 조상들 한번 보세요. 얼마나 끔찍한 말을 서슴없이 내뱉습니까? 마태복음 27장 25절에 보면 백성들이 다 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그랬더니 빌라도가 하는 얘기가, 아니 십자가에 못 박을 만한 죄는 찾지를 못했는데, 그랬더니 더 고함을 치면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그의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그랬어요. 참 무책임한 소리를 내뱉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신들의 죄도 해결하지 못하고 눈이 어두워져 있으면서, 아니 왜 자기 자손들에게까지 후손들에게까지 자신들의 죄를 왜 물려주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스스로를 책임질 수 없으면서도 그것을 후손들에게 무책임하게 물려 던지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는 게, 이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 늘 깨어 있는 거예요. 악한 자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 저주예요. 멸망이에요. 파괴이고 지옥이고 눈물과 한숨과 고통과 망하는 자리예요. 이들에게는 늘 배신이 있고 거역이 있고 거짓이 있고 우상들이 난무하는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잖아요. 십자가를 거부하잖아요. 자신의 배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잖아요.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편 1편에 이들을 가리켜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들의 인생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는 거예요.
바람에 나는 겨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먼지가, 쉽게 얘기하면 바람이 확 나는데 먼지가 그냥 땅바닥에 뒹구는 휴지 조각이나 낙엽이나 더러운 것들이 바람과 함께 그냥 확 일어나면서 온 그냥 동네를, 온 마을을, 온 집안을 그냥 다 그냥 더럽히는 거예요. 눈도 맵게 하고 막 기침을 하게 하고 온 세상을 그렇게 바람으로 일으켜서 세상을 어지럽히고 고통스럽게 하지만 아무 쓸데가 없는 거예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바람 날릴 때뿐이에요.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고 꿈도 없고 비전도 없고 목표도 없고 생명도 없고 덧없는 인생이란 말이죠. 뿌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허무한 시간이에요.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의인의 회중에도 들지 못합니다. 결국은 뭐라 그럽니까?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지만 악인의 길은 망한다. 결론이에요. 지옥으로 떨어져 영원한 고통 속에 묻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은 이런 멸망의 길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들어서지 않기를 소망하는 거예요. 들어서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복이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믿으세요? 나 스스로를 향해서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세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갈 것이다. 복 있는 사람은 어때야 됩니까? 그렇다면 복 있는 사람은 세우는 말을 해요. 생명이 살아나는 자리에 섭니다. 축복을 선물하는 시간을 좋아하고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죽음을 놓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십니다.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그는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 기도대로 일어났어요. 그리고 움직였어요. 십자가에 죽었어요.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고 죽어가는 영혼을 건지겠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길을 갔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어떤 분은 그럽니다. 아, 예수님은 신이니까 그 길을 갈 수 있었어. 아, 예수님은 우리와 다른 그러한 세계에서 오셨으니까 가능해. 아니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이었고 우리와 똑같이 배고팠고 우리와 똑같이 생각했던 분이었어요. 다만 그분은 기도하는 분이었고 말씀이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쫓아갈 수 있는 분이었어요. 수많은 사탄의 유혹 앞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했어요.
복 있는 사람, 성경 말씀이 움직이게 하는 힘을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통해 구약의 예언들이 움직였던 것처럼 마가의 다락방에 제자들이 성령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움직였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21세기에 말씀을 붙잡고 운동력이 있고 좌우의 어떤 날쌘 검보다도 예리한 말씀을 가지고 움직이게 하는 성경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할 때 복 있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그런 인생을 살아간다. 말씀대로 살고 말씀이 나를 움직이게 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구별된 삶을 말하는 거죠. 구별된 삶뿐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삶이에요. 말씀대로의 삶. 근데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 말씀에 순종하여 움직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웬만한 가뭄에도 견뎌낸다는 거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어떻게 하겠다? 형통하겠다. 그래서 형통하겠다. 여러분, 팔레스틴 땅은요, 메마른 땅이에요. 1년에 비 몇 번 안 옵니다. 얼마나 메마른 땅인지 몰라요. 그리고 낮이면 살인적인 더위, 저녁이면 쌀쌀한 날씨, 일기초가 너무 심해서 참 살기 힘든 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이 있는 냇가, 물이 있는 오아시스에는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요. 짐승들이 찾아오고요. 사람들이 거길 찾아요. 우리 주님이 오아시스 아닌가요? 이 땅에서. 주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늘 우리들의 삶이 형통한 삶으로 과실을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닿는 손길마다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고 형통하게 되고 하는 일마다 열매를 맺고 목표를 세우면 그 목표가 성취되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그러다 보면 감사가 나오고 성도들의 삶이 이런 복 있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이라 부르신대요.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지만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 두 가지입니다. 복 있는 사람, 말씀대로 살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의도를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너는 의로운 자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칭의를 얻었다 그랬어요. 의로운 자야. 그것뿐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셔요. 그래 맞아, 너는 의인이야. 하나님이 의인이라고 인정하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삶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복의 사람입니까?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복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대답해 보세요. 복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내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에요. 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에요. 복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그대로 해주실 줄로 믿어요. 구별된 삶을 살고 말씀에 순종하고 늘 그 마음이 예배 속에 있고 기도 속에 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기 위해 하나님 안에 머무르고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갈 때 이 한 해는 우리에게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요, 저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면 미국의 법을 바꿔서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에요. 믿으세요? 아니, 그 위대한 미국의 법까지도 바꾸시는 하나님, 세상의 법을 바꾸시는 하나님, 세상의 윤리와 도덕까지 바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시편 1편의 말씀을 올 한 해에 아예 그냥 외우고 마음속에 늘 담고 기도하며 사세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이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17년 안에 복받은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복 있는 사람은 구별된 삶을 살고, 복 있는 사람은 말씀대로 살고, 복 있는 사람은 은혜를 쫓아가며 살고, 복 있는 사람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런 사람을 향하여 의인이라고 인정해 주시고 형통한 복을 주시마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성경이 움직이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마음껏 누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일터에서 만질 때마다 복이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무슨 일을 계획하든지 그 일이 성취되게 하시고 완성되게 하시고, 하나님 물질의 복, 정신의 복, 건강의 복, 영적인 복까지 마음껏 누리고 이 한 해에 하나님의 자녀로 우뚝 서는 위대한 믿음의 자녀들 되게